할렐루야, 광교 성도 여러분, 지금은 5월 13일 금요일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먼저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31장 22절에서 33장 5절까지고요. 저는 신명기 31장 말씀 내용으로 잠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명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주에는 또 신명기가 끝나기 때문에 이제 모세의 마지막 설교를 좀 정리하면서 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을 이제 시켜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데 있어 금방 들어갈 줄 알았지만 이스라엘의 계속되는 불순종 때문에 결국은 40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을 하고 난 후에 이제 1세대가 다 죽고 2세대들에게 신신당부하는 내용이 바로 신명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 딱 하나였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어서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다. 딱 하나죠. 사람들을 돌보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통로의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였죠. 그런데 이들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고 제사장 나라, 뭐 거룩한 백성, 그렇게 훈련되고 뭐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이 전혀 보여지지 않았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가나안 땅 앞에 있는데 더 큰 문제는 바로 지도자 모세였죠. 신명기 31장 2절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나와 있죠. 120살 나이에 이제 모세는 본인이 죽을 때가 다 되었다라고 해서 새번역 성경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이제 내 나이 120살입니다. 이제 더 이상 당신들 앞에 서서 당신들을 지도할 수 없습니다.
정말 마음이 다급해진 거죠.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 두고는 또 이렇게 세 가지의 당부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어떤 당부를 하냐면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 건너갈지니라. 이제부터는 여호수아가 백성을 이끌 것이고 너희들은 건너가게 될 것이니까 그곳에서 제사장 나라가 되라 라는 말씀을 지금 첫 번째로 하는 거예요. 모세가 첫 번째 설교, 첫 번째 당부는 건너가서 차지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그때 그곳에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꼭 돼야 한다. 다시 언약을 상기시켜 주는 것이죠. 두 번째는 6절에 보니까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할 것임이라. 나는 같이 갈 수 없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와 동행할 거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용기를 잃지 말라. 예, 언약의 말씀 기억하고 끝까지 그 말씀을 성취해라. 이게 바로 두 번째 권고였어요. 네, 중요한 게 바로 이 세 번째 권고인데, 세 번째 권고를 누구에게 주냐면 9절에 보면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에게, 즉 지도자들과 리더들에게 이제 마지막 권고를 하는데요. 어떤 권고를 하냐면 10절 11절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 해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자, 7년마다 그 안식년이라는 그 안식년이 있었어요. 자, 빚을 면제해주는 그런 안식년의 끝에에 초막절, 수카라는 그 풀이 있는데 그 수카라는 풀 그리고 나뭇가지로 엉성하게 지은 약간 그런 나무로 만든 텐트라고 할까요? 자, 그런 초막을 지어놓고는 일주일 동안 그 속에서 생활을 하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들려주라. 이게 바로 세 번째 권고였습니다. 엉성하게 짝이 없는 그 수카 초막 안에서 일주일 동안 생활하면서 당연히 광야의 생활을 할 때, 광야 생활을 할 때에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우리가 고생하던 그런 시절을 기억하면서 더 중요한 것은 백성들과 자녀들에게 여호와 율법을 들려주라라는 거였어요.
이때는 밥도 안 하고요, 빨래도 안 하고요, 뭐 일도 안 하고 일주일 동안 그냥 수카 안에 들어가서 생활하면서 말씀만 가르치는 거예요. 예, 7년 안식년마다요. 이게 사실 안식년의 의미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뭐 안식년입니다. 그래서 뭐 사실 우리 교회는 뭐 목사님께서 안식년 뭐 이런 거 한 적 없으시고, 예, 저희 사역자들 다 그렇지만 어떤 교회들은 안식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1년 동안 막 목사님께서 쉬기도 하시고, 예, 그러나 사실 안식년의 진정한 의미는 뭐 어디 가서 쉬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거. 이 7년 동안의 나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부패한 것은 없는가, 내가 교만해진 것은 없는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 여호와의 말씀 앞에 돌아가는 것이 결국은 초막절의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거죠. 7년이죠. 7년. 그러니까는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러니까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세가 정말로 권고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잘 될 때 조심해라. 등 따시고 배부를 때 조심해라. 이 의미거든요. 그래서 7년마다 꼭 재정비하라는 거예요. 7년마다 다시 돌아봐라. 그게 뭐라고요? 그게 바로 초막절이에요. 내가 뭔가 좀 교만해진 것은 없는가? 내가 지금 뭐 좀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건 없는가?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진짜 큰 문제점은 막 이렇게 뭐 설교도 하기도 하지만 막 사람들 앞에서 굉장히 믿음 좋은 척하고 뭔가 막 간증도 막 하고, 그런데 그 중에 많은 부분이 굉장히 오래된 과거의 것을 지금 간증하고 굉장히 오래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간증하고 말씀하고 이런 경우도 많다는 거죠. 오늘은 올바로 살지 않고 있으면서 올바로 오늘은 정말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있지 않으면서 과거의 나의 모습을 오늘에 빗대어서 오늘 그런 것처럼 그런 경우도 사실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정말로 항상 돌아봐야 할 것은 내가 정말 초심을 갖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정말 그 광야 생활을 할 때 정말 가장 겸손히 하나님을 돌아봤던, 하나님을 갈급했던 그 정말 초심을 갖고 있는가를 이 초막절 때마다 돌아봐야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자손들에게 잘 가르쳐야 한다. 이게 바로 모세가 정말 정말 많이 권고했던 내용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교회이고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결국은 고인물이 되고 우리끼리만 자화자찬하고 우리만 좋다 하면서 우리끼리 막 우리 막 구원의 기쁨을 우리끼리만 누리고 있으면 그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만약에 우리끼리만 좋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제사장 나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내가 고인물은 아닌가, 나는 지금 과거가 아니라 지금 충만한가, 지금 여전히 갈급한가, 그거를 우리가 좀 돌아보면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영적인 초막 집을 짓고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하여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남들의 티를 욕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들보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광야에서 동행해 주시지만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불만투성이고 여전히 걱정투성이며 하나님의 해준 게 뭐가 있냐며 때로는 손가락질하는 너무나 어리석은, 그럼에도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를 가지고 또 자랑질을 하는 참 너무나 어리석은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초막집을 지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 말씀 앞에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귀한 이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